안녕하세요. 저는 그 임팩트온의 박란희 대표고요. 제가 잡은 주제는 혼돈의 ESG 이천이십일 년 전망이라는 주제입니다. 지금 현재 진단을 해보고 그다음에 빅뱅의 원인이 뭔지 한번 본 다음에 그다음에 앞으로 ESG 어떻게 될지 전망을 알아보는 시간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가 이제 데이터 기반의 지속가능 미디어 임팩트온을 창업을 한 게 작년 유월이었고요. 홈페이지 오픈은 칠월 말에 정식으로 오픈을 했습니다. 창간을 준비를 한 지 한 일 년 정도 됐는데 그때만 해도 뭐 이에스지라고 얘기하면 그게 뭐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요즘은 이에스지라고 얘기를 하면 뭐 우리 딸 친구 엄마, 뭐 학원 선생님 전부 다 다 이에스지를 들어봤다. ESG 투자 어떻게 하느냐 막 이렇게 다 물어보니까 저는 세상이 많이 바뀐 거를 느끼고 있고, 저희가 미디어 오픈했을 때 첫 달 방문자 수가 이제 뭐 사백 명인데 작년 하반기부터 완전 폭증을 해가지고 어, 만 명을 넘기고 요새는 뭐 거의 하루 천 명 가까이 이제 방문을 하니까 앞으로 곧 한 달 삼만 명 <laughs> 방문을 지금 넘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되게 놀랍고 또 감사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상황을 어떻게 정리를 해볼까 고민을 해봤는데 저는 이게 어떤 대전환을 위한 빅뱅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갑자기 일 년 만에 왜 이에스지가 세상의 빅뱅처럼 중요해졌을까? 이렇게 사실은 옛날부터 어떤 지속가능 경영이나 이에스지나 뭐 CSR 쪽을 알던 사람들은 제법 있었지만 그분들은 소수인데 지금 갑자기 모든 기업에서 이에스지를 해야 된다고 하다 보니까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상당히 부족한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 언론에 나오는 ESG 키워드를 중심으로 이 이에스지가 지금 현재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한번 봤습니다. 그 메이저 언론사들의 기사를 다 모아놓은 빅카인즈라는 게 있는데요. 거기에서 이에스지라는 tagging을 해서 기사를 다 sorting을 해봤더니 우리나라에서 이에스지가 처음 등장한 게 이천육 년이었어요. 그게 첫 기사였고요. 그때 여덟 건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는 거의 기사가 별 차이가 없습니다. 이게 표인데요. 보시다시피 뭐 열아홉 건, 스무 건 여기에는 진짜 ESG 기사가 또 아닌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 오백칠십팔 건으로 늘어났다가 이천십구 년에 천이백 건 넘고 이천이십 년에 사천칠백 건 가까이 늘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이 놀랍습니다. 지금 두 달도 안 됐는데 거의 삼천오백 건. 지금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 일 년 정도 안 되는 사이에 기사가 거의 만 건 중에 절반 이상, 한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볼 수 있죠. 근데 물론 여기에는 사실은 저는 착시 효과나 상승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것을 지금 이에스지가 유행이라고 하다 보니까 이슈가 다 이에스지로 이렇게 다 붙는 거죠. 그래서 버블이 껴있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이익공유제하고 이에스지를 연관하는 뭐 이런 현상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ESG 키워드는 지금 현재 어떤 키워드로 돌아가고 있을까? 이 키워드를 한번 봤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요. 주로 씨이오로 언급되는 게 세 명입니다. 최태원, SK 최태원 회장, 그다음에 케이비금융의 윤종규 회장, 그리고 신한금융의 조병영 회장입니다. 자본시장에 보면 블랙록, 에스앤피, 모닝스타, 엠에스시아이, 에프엔가이드, 거래소, 삼성증권, 케이비금융 쭉 보면 다 자본시장 키워드가 ESG 중심으로 다 묶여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나라를 보면 뭐 미국, 유럽, 일본, 중국, 아시아 있고 그 외에 사외이사라든지 임직원 이렇게 나옵니다. 결국은 지금 현재 이에스지가 가장 그 자본시장이 주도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이에스지의 핵심 단어, 핵심 단어는 뭔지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이게 사실은 사회책임 투자의 역사라든지 이런 걸 쭉 들여다보면 오십 년이 넘고 영국의 감리교 주도로 했던 그 윤리적 투자로까지 사실 범주를 넓히면 이 역사가 십팔 세기까지 간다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 ESG 투자가 미국에서는 작년에 조사에 따르면은 전체 투자의 삼분의 일 정도가 ESG 투자라고까지 얘기를 하는데, 이게 이에스지가 논의가 폭발하게 된 계기는 말했듯이 자본시장 쪽이 상당히 많다라는 얘기 한 번 더 하고요. 근데 이제 여기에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ESG 어떤 관심이 가장 높은가를 이게 보여주는 게 이제 단어별로 tagging을 한 건데요. 보시다시피 지배구조가 가장 크게 나오죠. 단어 숫자별로 나오는 표인데요. 지배구조 이슈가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나라 기업이 가장 약한 게 지배구조 이슈라고 다들 얘기를 하는데요. 그게 반영된 것 같고요. 뭐 그룹 총수 스캔들이라든지 소액주주 보호라든지 stewardship code 행사 같은 이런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것이 단어별로 쭉 제가 list up을 한 것 중에 많이 나오는 게 ESG 위원회, 이사회, 그룹 ESG 전략, 씨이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제가 이제 기사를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 뭐 다음 주에 나올 것 같지만 언론에 보도된 것만 보니까 ESG 위원회가 일 년 동안에 뭐 스물두 개 기업이 ESG 위원회 최근에 계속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ESG 위원회라는 거는 이제 기업들이 이에스지를 추진을 하기 위해서 만들고 있는 조직인데요. 이사회 안에 ESG 위원회를 만드는 것도 있고 아니면 이사회가 아니라 씨이오 직속으로 이사회를 만드는 ESG 위원회를 만드는 이런 태스크포스 형태도 있습니다. 옛날에는 사실은 저도 그 뭐 더남일에 있을 때도 그렇고 지속가능 보고서가 쭉 오면 사실은 이게 너무 두껍기도 하고 잘 안 봤어요. 거들떠 보지 않았다는 거 거짓말이고 좀 보긴 했지만 되게 상당히 건성으로 봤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은 이제 이 ESG 보고서 담당 책임이나 이런 것들이 예전에는 담당이었다면 요즘은 이제 상무 전무까지 부사장으로까지 이제 많이 올라가 있는 추세고, 그리고 일부 기업들, 몇 개 기업들의 경우는 임원 케이피아이에 이에스지를 넣는 게 올해부터 많이 가시화되고 있어요. 그래서 글로벌에는 이미 그렇게 된 게 상당히 많은데 우리나라도 지금 그런 분위기가 좀 되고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 키워드로 나오는 게 국민연금과 한국기업지배구조원입니다. 국민연금이 아무래도 ESG 투자 비중을 오십 퍼센트로까지 확대하겠다라고 한 게 보이고요. 그리고 그룹들이 ESG 전략을 짜느라고 이제 고민을 하고 있는 모습들이 주로 계속 나오는 것 같습니다. 기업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천삼십 년까지 이제 ESG 공시 의무화가 되다 보니까 지금 현재 겉으로 드러나는 양상은 딱 두 가지. 하나는 일단 지속가능 보고서 발간해야 되겠구나. 또 하나는 그러면 평가를 잘 받는 게 급선무겠구나. 이런 두 가지가 바로 가시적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 외에 이제 코로나십구와 친환경, 유럽 ESG 채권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요. 사실 이에스지를 폭발시킨 이슈 중에 하나가 코로나십구라는 얘기도 많습니다. 왜냐하면 기후변화가 심각해지고 그다음에 산림이 파괴되면서 이런 서식지를 잃은 동물이 이렇게 자꾸 사람하고 겹쳐지면서 인수 공통질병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이런 추세가 결국 코로나로 연결이 됐다. 그래서 환경 이슈의 경우는 이게 상당히 이제 많이 계속 앞으로 엄청나게 중요, 경제 시스템을 바꿀 만큼 중요해질 이슈인데 이걸 주도하고 있는 게 이제 유럽이거든요.
그래서 유럽발 기사들이 계속 많이 나오고 있고, 근데 이제 기업들 같은 경우는 좀 이따가 박필규 팀장님 그 지에스 칼텍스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사실은 저 궁금하긴 한데요. 그 기업들의 경우는 이제 친환경 투자를 계속 해야 되니까 자기 자본으로 조달을 할 수도 없는 부분이 있고 이러니까 계속 ESG 채권, 녹색 채권 이렇게 많이 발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지금 이 키워드 안에 다 들어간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현재 상황을 짚어봤고요. 그러면 why? 이게 우리나라의 경우에 왜 이렇게 이에스지에 대한 빅뱅이 지금 많이 나고 있는 걸까? 이 빅뱅이 우리나라는 사실은 지금 빅뱅이라고 할 수 있지만 이게 우리가 십 년 정도 제가 뒤처졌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글로벌에서는 이 표를 보면 아시다시피 거의 십 년 넘게 이에스지에 대한 논의가 상당히 진전이 됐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제 한 십 년 늦었다고 보면 되고요. 첫 기사가 등장한 게 아까 제가 이천육 년이라고 그랬잖아요. 여기 이천육 년 밑에 보면 피알아이가 있죠. 유엔 책임 투자가 등장을 하는데 이때 우리나라에도 상당히 관심이 많았어요. 언론에서도 그렇고 각 기관에서도 기업들에도 관심이 많았는데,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제 말하자면 시조새들 이렇게 막 활동하고 있는 많은 분들이 이 당시에 처음 책임 투자라든지 관련해서 시작한 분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의 경우는 그 이후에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 때 상당히 그때 저도 이제 더 나은 미래 초창기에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이 인증이 된다고 그래가지고 저희도 뭐 컨퍼런스 하고 막, 막 일을 벌리고 막 그랬었어요. 그래서 기업들이 상당히 관심 많고 대기업들이 거의 이제 지속가능 보고서도 그 무렵 발간하고 막 그랬었는데, 근데 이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도 이천십 년 그 이후에 인증이 아니라 자율로 하게 되면서 우리는 이 씨에스알이라는 용어가 사회공헌으로 우리나라는 정착이 됐는데 그 사이 해외에서는 이런 비재무 보고라든지 이에스지에 대한 정보 공개 논의가 상당히 많이 진전이 된 거죠. 그래서 지속가능 보고서를 발간할 때 쓰는 이런 표준이라든지 가이드라인이라든지 이게 뭐 지알아이가 보통 많이 쓰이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가이드라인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이제는 이런 너무 가이드라인이 많아가지고 이걸 합치자라는 논의까지 이제 엄청나게 활발해지고 있는 이런 추세인 거죠. 우리나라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천육 년에 피알아이 기사가 이제 시작이 됐고 이천십팔 년부터 조금씩 늘어났다고 했잖아요. 이천십팔 년에 우리나라에 도입된 게 Stewardship Code입니다. 국민연금 같이 기관 투자자들이 stewardship이잖아요. 자기 돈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연금 내듯이 우리의 노후 연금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집사들이라는 거죠. 우리의 돈을 관리해주는 집사들이 마음대로 투자를 하면 안 되니까 이거에 대한 원칙이 만들어진 게 우리나라에 이제 이천십팔 년에 도입이 됐어요. 이때부터 우리나라는 이제 조금씩 조금 더 깊은 관심을 갖게 됐고 이천이십 년에 블랙록, 래리 핑크가 서한을 보내고 그러면서 이제 대기업 회장님들이 SK 최태원 회장님이나 뭐 그리고 현대차 정의선 회장 작년에 막 총수들이 한 분, 둘 분 막 다 이에스지를 얘기하면서 논의가 급격하게 빨라진 그런 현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이유는 이 원인 중에 하나가 두 번째 이유는 이공오공 넷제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왼쪽에 있는 게 애플의 협력업체들이 청정에너지를 어떻게 관리하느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도 이천오십 년까지 넷제로 탄소 중립을 하겠다라고 선언을 했는데요. 탄소 중립이나 넷제로 이런 탄소 관련된 것이 예전에는 그냥 자율이었는데 점점 규제 의무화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유가 가장 강하고요. 그래서 뭐 애플 같은 경우도 이천삼십 년까지 뭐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를 쓰겠다고 하니까 자기 혼자만으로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협력업체 칠십일 곳이랑 같이 하겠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거기에 우리나라 기업이 네 개가 포함이 됐는데 SK 하이닉스도 거기에 해당이 되는 거죠. 이 협력업체들 온실가스를 전부 다 채봤더니 팔 기간 내 거의 삼백만 대 정도의 차량이 운행 중단되는 거랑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업들이 global value chain 안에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더 많아지고 있는 거고요. 사실은 탄소는 일부분이고 지금은 뭐 생물 다양성, 산림 벌채, 공급망, 인권, 다양성 이런 것들이 이유가 보는 게 정말 많습니다. 이게 금융사에 이제 정부가 금융에 압력을 넣고 금융사가 기업에 압력을 넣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런 리스크를 반영을 하는 것이 이제 논의가 가속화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요. 포스코가 한 해 이제 이게 올 일월에 오십칠 조의 매출을 냈고 영업이익이 이 조였어요. 그런데 포스코가 한 해 온실가스 배출량이 얼마냐면 우리나라 전체가 칠억 톤인데요. 포스코 한 곳만 십 퍼센트입니다. 칠천이백만 톤이에요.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은 탄소 가격이 포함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조라는 영업이익이 이 조로 머물 수 있지만 이게 탄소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우리도 처음에는 팔천 원인데 막 한때는 사만 원까지 올라가고 유럽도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 탄소 가격이 지금 현재의 영업이익에는 전혀 반영이 되지 않은 거죠. 그래서 이게 더 영업이익이 지금 현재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런 좌초자산을 계속 계속해서 반영을 해야 된다라고 하고, 이런 좌초자산이 많을 것 같은 기업들의 포트폴리오를 금융권에 자꾸 매각을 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ESG 투자로 자꾸 나타나는 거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당부드리고 싶은 건 이에스지를 그냥 뭐 유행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봐서는 안 되고 상당히 장기적으로 이게 경제 전체의 경제 체제를 바꿀 그런 새로운 축이다, 이런 관점으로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